안녕하세요. 복권남입니다. 오늘은 뚱보들은 다이어트 결심을 하고 실행에 옮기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초고도비만 몸무게를 가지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정말 잘 압니다. 다이어트 해야지, 다이어트 해야지 이렇게 말만 하고 결국 실행을 옮길 수 없는 아주 가장 큰 이유가 있어요. 아, 다이어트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는 시점이 언젠지 아십니까? 꼭 뭘 먹고 해요. 배가 엄청 불러. 와, 나 그냥 더 못 먹겠어. 높은 확률로 그것은 삼시세끼가 아니라 야식을 먹은 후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삼시세끼는 죄책감이 없어요. 그냥 하루에 세끼니까 세끼를 먹자. 그런데 이제 야식은 플러스 알파죠. 배달을 시켜 먹을 확률이 높습니다. 치킨, 피자, 족발, 보쌈, 고열량의 식품들을 아주 배불리 먹고 나서 그제서야 죄책감을 느낍니다. 야식 좀 끊어야지, 다이어트 진짜 해야겠다. 그러고서 막 폭풍 검색을 해요. 다이어트 하는 방법, 독소 다이어트, 시나몬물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one food 다이어트, 저탄고지 다이어트. 제가 말한 거 이외에도 정말 정말 많은 다이어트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깊게 파고들기 시작하면은 벌써 숨이 막혀오기 시작합니다. 운동은 둘째치고 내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음식들부터 절제를 하기 시작해야 돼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떡볶이, 피자, 치킨, 햄버거 갑자기 끊으래요. 그런 거를 먹으면 안 된대요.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하면. 그러고 나서는 다시 망각을 하는 거예요. 또다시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아, 이제 다시 다이어트 진짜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도돌이표가 되는 거죠. 운동면으로 넘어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뚱뚱한 사람들은 방송 매체나 유튜브나 이런 데서 알려드리는 고강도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고강도 운동을 하게 되면 허리, 무릎 이런 관절에 무리가 분명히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고, 버텨낸다 한들 오래 지속할 수 없을 거라 생각해요. 개 중에는 제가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의 엄청난 노력으로 성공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실패합니다. 저 역시 수도 없이 실패했으니까요. 정말 다이어트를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은 이게 나한테 잘 맞을 것 같은 방식 이런 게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처음부터 완벽하게 준비해서 시작한다 이런 개념을 갖기보다는 뭘 드시던 아침, 점심, 저녁은 일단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간식은 한번 줄여보는 거죠. 여기서 실패를 하게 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는 거죠. 이것만 유지를 계속해도 분명 감량률은 오를 겁니다. 그리고 오늘로써 60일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약 두 달여 동안 저는 16kg 정도를 감량을 했습니다. 나름 준수한 감량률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다이어트를 더 잘할 수 있게 계속 다이어트 방법들을 수정 보완해 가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